안녕하세요, 법둥이 여러분. 오늘도 김묘엽과 함께하는 즐거운 공부방법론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공부 방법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짜서 내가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지 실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 공인중개사 이 차 시험이 있었습니다. 제 아내가 그 시험에 응시를 해서 합격을 했죠. 자, 그러나 제 아내에게 주어진 시간은 총 사십 일. 공부 시간을 전부 다 계산해 보니까 사십 일 동안 공부해서 합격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그 당시에는 너무 촉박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 공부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래서 제가 거기에 맞는 공부 방법론과 여러 가지 방식을 알려줬죠. 그래서 그 방식을 통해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방식이 모든 시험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 제가 어떻게 전략을 짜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아, 이런 순서대로 짜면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 공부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공부 방법을 짤 때 제일 사람들이 도외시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을 먼저 제대로 파악하는 겁니다. 제 아내는 일단 주어진 시간이 사십 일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 제 아내는 전업수험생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 낼 수 있는 공부 시간을 최대 네 시간 정도로 잡았습니다. 주말의 경우에는 좀 더 시간을 낼 수 있었죠. 세 번째는 기본 강의를 어느 정도 들었느냐, 즉 내용을 얼마나 숙지했느냐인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중개사 실무, 국토 및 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 건축법, 주택법, 공시법 요렇게만 듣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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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법은 아예 하나도 듣질 않았어요. 이 상태에서 사십 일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이 현재의 상황을 제대로 먼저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두 번째로 뭐를 해야 되느냐? 시험에 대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을 솔직히 저는 응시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대신에 분석을 시작했죠. 공인중개사 시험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점수 이상만 맞으면 되죠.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평균 육십 점만 받으면 모두 합격하는 것이니까 어? 우리의 목표 점수는 육십 점만 넘자 라고 잡았죠. 그래서 여기 목표 점수를 잡았을 때 육십 점을 넘자. 자, 이렇게 목표 점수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공인중개사 시험을 육십 점만 넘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십 일 동안에 제가 강사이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공부를 완벽하게 했다는 걸 전제로 시험 문제를 응시했을 때 기본적으로 몇 점이 나오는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주 어렵게 나오는 시험이라 할지라도 최소 육십 점은 받게 되어 있는 것이 출제 의도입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만 풀었을 때 평균 육십 점은 나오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여기 있는 내용들을 쭉 공부했을 때 평균 육십 점만 받으면 되는데 기출문제만 잘 공부해도 육십 점이 나오니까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어요? 기출문제만 공부하자는 그런 결과가 나왔죠.
하지만 굉장히 불안하고 아슬아슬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세법과 기타 나머지 부분도 아예 손을 안 댄 부분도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각 과목별로 기출문제 분석을 다시 들어가서 목표 점수를 잡아야 했습니다. 자, 목표 점수는 평균이 육십 점이었어요. 이걸 받아야 되는데, 자, 디 사십일이 남은 상황에서 자, 여기 중개사 실무 이쪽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중개사 실무의 범위는 상당히 적어요. 근데 출제 문제는 사십 문제를 내야 되더라고요. 그런데 중개사 실무 맨 뒤에 보니까 민법 문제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때 저는 박수를 쳤죠. 아, 출제 문제가 부족하구나. 그래서 민법을 끌고 왔구나. 이 얘기는 뭐냐? 아무리 기출 문제를 안 내보려고 해도 최소한 육십 점 이상, 즉 그 이상의 점수에 반복 출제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기출문제를 유심히 보니까 세상에 여기는 팔십 점 정도는 충분히 맞을 수 있겠더라고요. 기출문제만 공부해서 팔십 점을 맞을 수 있는 부분이 중개사 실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법 부분을 한번 볼게요. 공법은 시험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지엽적으로 내기 시작하면 못 맞출 거예요. 이 경우에는 출제자도 응시자들이 실수할 걸 감안해서 자, 굉장히 넓은 범위를 낼 때에는 보통 십 점 정도를 더 받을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 공법의 경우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보니까 자, 기출문제만 잘 풀어도 칠십 점을 맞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공시법 부분을 봤어요. 공시법과 세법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그냥 본인이 아무리 기출문제를 맞춰도 계산 문제나 이런 복잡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육십 점 정도 맞는 가장 일반적인 기출문제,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 예, 그 정도의 점수대가 나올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것이, 자, 중개사 실무는 팔십 점을 목표로 했는데 공법은 안 한 게 너무 많잖아요. 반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략적으로 범위는 접고 점수를 따기는 수월한 부분을 보니까 농지법과 그리고 도시개발법이 예, 그 부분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주거환경정비법은 버렸어요. 여기는 또 안 봤어요. 안 보고 도시개발과 농지법은 추가로 공부하기로 계획을 짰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요, 이렇게 계산하면 안 돼요. 더 디테일한 계산을 해야 돼요. 주거환경정비법이 보통 여섯 문제가 나오면 지금 서른네 문제가, 우리가 공부하는 기출지문은 서른네 문제를 맞추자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칠십 점을 맞는다, 즉 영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반복 출제된다라고 쳤을 때 우리가 맞을 수 있는 점수는 몇 점일까요? 라는 부분까지 보셔야 돼요. 디테일하게 계획을 짜야 되거든요. 그러면 서른네 문제에다가 영 점 칠 정도를 하게 되면 대충 나오는 점수대가 몇 점대냐면은 여러분 육십 점대입니다. 나오는 때가 육십 점 정도가 나와요.
그런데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우리가 그냥 찍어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공법에서 육십 점 정도를 맞기로 목표를 세웠습니다. 자, 세법은 총 열여섯 문제가 출제되는데 그 열여섯 문제를 버렸어요. 그리고 나머지 스물네 문제 공시법을 맞추기로 했죠. 스물네 문제를 기준으로 육십 점 정도 나오는 영 점 육을 계산하게 되면 점수대가 삼십오 점에서 사십 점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세법을 다시 분석을 했어요. 한 번으로 쭉 찍었을 때 이 번이나 오 번 한 번으로 쭉 찍었을 때 과연 몇 개까지 맞출 수 있느냐? 예, 세 문제를 맞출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자, 우리가 약속을 했죠. 이 번으로 쭉 찍자. 그러면 세 문제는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세 문제 칠 점 오 점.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풀어서 맞출 수 있는 점수대 요 정도. 자, 그러면 여기는 몇 점이냐? 사십이 점 오 점에서 사십칠 점 오 점까지 요렇게 점수를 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내렸죠. 여기는 꽈락을 면하자. 여기는 육십 점대를 받자. 여기는 팔십 점대를 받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사십, 육십, 팔십이니까 평균 육십 점을 넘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죠. 자, 그러면 우리의 환경, 처해져 있는 환경도 분석을 했고, 두 번째는 시험 제도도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팔십, 육십, 그리고 꽈락을 면하자. 그럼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합격한다. 대신에 뭐만 공부하자? 기출문제만 공부하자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점수를 맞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기출문제뿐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나서 그러면 기출문제를 풀 때 몇 년치를 풀어야 됩니까? 시험에 대한 예의죠. 십 년치는 풀어야 합니다. 기출문제만 단단히 다지자고 저랑 같이 계획을 짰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정리가 됐는데 하나를 더 봐야 됩니다. 내가 이 공부에 대해서 예습형 인간인지 복습형 인간인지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습형 인간의 경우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 그랬죠? 짧은 시간 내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강의를 두 번 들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 처해져 있는 내용을 한번 보세요. 자, 중개사 실무는 기본 강의를 한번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한 번만 더 들으면 됩니다. 플러스 일. 자, 국계법. 아, 들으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들으면 되죠? 도시개발. 아, 이거는 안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 듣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알파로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두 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주거환경정비는 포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건축법 들었죠? 그래서 여기도 한 번만 더 들으면 됩니다.
자, 주택법 한 번만 더 들으면 되죠? 자, 농지법. 아, 여기도 안 들었기 때문에 한 번 듣고 플러스 알파로 조금 더 들어야 됩니다. 한 번 더 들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세법은 아예 버리기로 했으니까 세법은 아예 그냥 공부하지 말고, 공시법은 다행스럽게 한번 들었기 때문에 예, 한 번만 더 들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들으면 되는데 뭘 들을까요? 라는 거죠. 제가 알기로 이 기본 강의를 일월 달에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사십 일 전이니까 구월 달부터 다시 공부를 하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죠. 예습형 인간형들이 제일 선호하는 강의가 뭐라고요? 기본 강의요. 아니나 다를까 제 아내도 이 한 번을 더 듣는 것을 기본 강의를 다시 한번 들어야 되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No! 안 돼. 기본 강의를 들으면 안 돼. 제가 예습형 인간이 왜 기본 강의를 또 들으려고 하는지도 말씀드렸고 들어서 안 되는 이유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강의를 한 번 더 들어야 되는데 어떤 강의를 들을 것이냐, 시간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세요. 문제풀이 강의를 듣는데 거기서 문제집을 보고 사실은 깜짝 놀랐습니다. 문제집에 기출문제가 거의 없어요. 강사분들이 만들어낸 문제가 훨씬 많고 기출문제는 가끔씩 가다가 나오는 거예요. 절대 이런 문제는 풀어서는 우리가 원하는 육십 점대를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지? 하고 보니까 학원마다 기출문제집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집은 기출문제를 빼고 강사분들이 임의로 만든 문제집이 많더라는 거죠. 기출문제집이 있다 보니까 문제집은 강사분들이 만든 문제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제풀이 강의는 듣지 않는다. 왜? 강사분이 만들어 놓은 문제를 들어서 풀이를 들어서 뭐 하겠느냐 하고 듣지 않는다라고 빼버리고 대신에 요약 강의를 듣습니다. 문제풀이 앞에 한 이십 분 정도 요약 정리를 해주거든요. 그 요약 강의를 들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플러스 일은 여러분 요약 강의입니다. 요약 강의, 요약 강의, 요약 강의, 요약 강의. 자, 그럼 이게 어떤 큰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여러분 요약 강의는 육십 분짜리 강의 중에서 이십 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요약 강의만 착착착 캐치를 하면 한 시간이면 세 개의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세 개의 강의를 듣는다면 보통 육 일 정도면 모든 강의를 다 끝내요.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약 강의를 꼼꼼히 듣자 해서 요건 요약 강의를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하고 여기는 강의를 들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요약 강의를 듣고 요약 강의를 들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대신에 저랑 같이 듣고 여기 부분에 플러스 알파 해설을 제가 해 주었습니다. 제가 처음 공부했지만, 처음 들었지만 그래도 법을 좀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어떤 경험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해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를 듣더라도 예습형 인간형들은 기본 강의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거를 안 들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제대로 파악하고, 두 번째, 시험 제도에 대한 기출문제 분석까지 해서 목표 점수까지 정하시고, 세 번째, 내가 어떤 공부 방법이 맞는지 보시고 거기에 맞아서 혹시 실수를 하게 되면 그것을 최소화시키는 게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그러면 제가 예습형이든 복습형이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요약서예요. 그래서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요약서를 정리, 요약서를 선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마침 그 학원에서 온 요약서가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학원에 있는 요약서를 가지고 공부를 하기로 하고, 자, 공시법도 그 학원에서 온 요약서로 정리를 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역시 공법이라는 것이 어려운 부분인지 요약서가 간단하게 정리가 잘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요약서를 만들어 주기로 했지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강의를 들을 때, 공법 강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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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 때 같이 듣고, 그리고 나서 요약 정리를 해서 요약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요렇게 요약서를 만들어 줬죠. 이거는 제가 만들어 줬기 때문에 별표 세 개 정도 놓고, 자, 그럼 이제 요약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그 요약서를 무한히 반복하는 게 좋죠. 그런데 요약서도 깜짝 놀랐어요. 요약서 강의를 요약 정리를 해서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걸 가지고 기출문제를 봐봐라 했더니만 시험에 한 번도 출제가 안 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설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주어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험에 출제 안 된 부분은 과감하게 생략한다. 그래서 그 부분을 다 X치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만 요약서도 다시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요약서는 기출문제가 안 나온 부분은 아예 정리를 안 했고요. 그 다음에 학원에서 온 요약서는 기출문제가 안 나온 부분은 X를 쳐서 그 요약서마저 더 얇게 만들었죠. 우리는 원하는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일 뿐이니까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여러분 여기 문제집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문제집에 대해서 되게 소홀하세요. 그냥 학원에서 온 문제집을 풀면 되지 절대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 문제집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기출문제만 풀기로 했으니까 십 년 기출이 들어간 문제집을 선택해야죠. 그러면 보통 문제집이 오지선다형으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공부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문제집을 선택하실 때 여러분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떤 문제집을 선택하셔야 되냐면 짧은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빨리 정리하시려면은 이런 문제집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오엑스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선택하세요. 오엑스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엑스로 되어 있으면 다 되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엑스 문제집을 보실 때에도 자, 요렇게 문제가 하나 나오고 그 문제에 십 년 동안 유사하게 나와있던 문제들이 그 밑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지문으로 한번 이천십삼 년도에 출제가 됐다면 이천십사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출제된 문제를 모아야 합니다. 유사한 문제를 모아야 된 문제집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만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는구나. 어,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유사하게 변형돼서 출제가 됐네 라고 하는 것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문제집이 있습니다. 제가 제 아내가 일 차 공부할 때 문제집을 찾아봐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문제집이 있습니다. 바로 위너 기출지문입니다. 위너 기출지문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가지고 강의를 해볼까라고 생각도 했어요. 그만큼 문제집이 괜찮습니다. 유사 문제들이 그 밑에 있고 해설도 풍부하기 때문에 한눈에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기출문제집을 제 아내한테 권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보니까 훨씬 문제풀이하고 정리하는데 시간을 아낄 수가 있었죠. 근데 이 위너 기출문제가 중개사 실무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판이 출간이 됐었어요. 그런데 공시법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까지만 출간이 됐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책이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를 구해서 십 년치 기출을 공부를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삼십일 회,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기출문제를 풀어보니까 스물네 문제 중에서 열아홉 문제를 맞추더라고요. 어, 기출지문이 상당히 많이 반복이 됐었어요. 삼십일 회, 이십일 년도. 그래서 역시나 하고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 기출문제집의 가장 큰 문제점이 공법이 없더라는 겁니다. 공법이 역시 양이 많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형식대로, 위너 기출문제 형식대로 제가 십 년치 기출을 모아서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도 자, 기출문제를 십 년치를 제가 정리해 드렸어요. 유사한 문제를 찾아서 그 밑에 집어넣고 정답을 달아서, 물론 해설을 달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교재를 만들어줬죠. 그러니까 얼마나 반복 출제가 많이 되고 어떻게 변형이 됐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문제집을 선택하실 때에도 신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좀 더 많은 정보를 아실수록 여러분들은 좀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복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 복습 방법을 하실 때, 자, 첫 번째 당연히 요약서를 읽으시고 문제를 푸시겠죠. 자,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문제를 처음 푸실 때 어디 부분을 틀리게 했는지 표시를 하셔야 돼요. 아, 여기를 틀리게 했구나 라고 표시를 했는데 어, 역시 맞았어요. 역시 내가 잘 찾았어. 이렇게 한 문제씩 확인을 하셔야 돼요. 확인이 됐죠? 그러면 그 밑에 나와 있는 유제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유제들도 하나씩 다 확인하셔야 돼요. 꼼꼼하게 한 문제 한 문제씩 어디를 틀리게 했는지, 아, 이것은 틀린 부분이 없이 다 맞는지 하나씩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다 보면 틀린 문제도 있겠죠. 그랬을 때 틀린 문제는 두 번째 요약서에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약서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디 부분을 틀리고 있구나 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풀 때 어디 부분이 틀렸는지 반드시 제가 표시하라고 했잖아요. 요약서를 보니까 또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약서만 봐도 나중에는 이러이러한 부분을 틀리게 하지, 이런 부분이 함정이지, 내가 이런 부분을 틀렸지 아시게 돼요. 그러면 요약서에 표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 여기 진도 복습은 끝났어 라고 해서 화장실 가야지 라고 잠깐 일어나시는 그 시기에 세 번째 다시 앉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복습했던 문제를 십 분간 확인하셔야 돼요. 즉, 왜 이런 현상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 복습을 하면서 문제 풀기 요약서 표기를 했어요. 그러면 오엑스 하나하나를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내가 무엇을 봤는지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매우 지엽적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엽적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체를 한번 넓게 보시는 거예요. 자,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복습을 하셨으면 화장실에 가세요. 화장실에 가시고 이제 다른 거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하셔야 돼요. 당일날 내용을 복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최소 몇 번 복습하시는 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 무조건 당일날 공부하신 건 세 번은 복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네 번째라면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그 다음 날 새로운 진도를 나아가기 전에 전날 걸 복습하셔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진도 후, 복습 후 진도를 나가세요. 우리가 진도를 먼저 나가고 나중에 복습해야 되지 복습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진도를 나가고 복습을 하시게 되면 현재 내용을 복습을 하고 전날 걸 복습을 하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제 공부한 것을 먼저 빠르게 복습을 하시고 그리고 진도를 나아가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요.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남아있습니다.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 이겁니다. X.
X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이렇게 여러 번 복습을 하다 보면 이 문제는 절대 시험장에서 틀리지 않겠다, 이젠 확실히 내가 외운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는 문제는 무조건 X를 치세요. 아니 선생님, 시험이 삼십 일 남았는데 까먹으면 어떡하죠? 그럴 일 없습니다. X를 치시면 여러분들이 까먹지 않습니다. X를 안 칠, 안 쳤을 때 다음번에도 기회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지금 그만큼 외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X를 치는 순간 그건 여러분들에게 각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X를 쳐서 한 페이지에 X 범위가 가득 차면 그 페이지는 안 보는 거죠. 다만 X 표시가 없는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야죠. 시험장에 가면 틀리지 않을 것 같은 부분을 다시 확인해서 다시 확인해서 보는 시간에 내가 틀리는 부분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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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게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공부를 하라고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 시험을 응시했죠. 그러면 이제 몇 점이 나왔는지, 실제 받은 점수가 몇 점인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실제 받은 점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사 실무 십 년 기출 외에는 공부한 적이 없습니다. 팔십이 점 오 점 나왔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죠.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너무 잘 봤기 때문에 실수가 큰 실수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법입니다. 공법은 주거환경정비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 기출만 봤죠. 육십오 점 받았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육십 점대를 받았죠. 만약에 주거환경정비를 공부를 했으면 칠십 점은 받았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바로 분석이 틀리지 않았던 것이죠. 가장 문제가 됐던 여기, 정말 채점을 하면서도 잠시도 정말 한순간도 마음이 편한 적이 없었죠. 세법은 역시나 이 번으로 쭉 찍어서 세 문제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공시법 기출문제 십 년치를 공부했더니만 자, 여러분 사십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몇 점을 받았냐? 사십칠 점 오 점을 받았죠. 그래서 합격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실 때 십 년 기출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 시험 제도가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로 남아있는 이상 여러분들에게 기출 지문만큼 확실한 점수를 따게 하는, 확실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자, 오늘 공부 방법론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 한번 짜보시기 바랍니다. 법둥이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